이번 시간에는 텍스트를 입력하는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쪽 tool을 이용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가로쓰기 tool이 제공되고 그 밑에 세로쓰기 tool이 제공됩니다. 얘를 선택하고 적당한 곳을 클릭하고 Nstart란 텍스트를 입력합니다. 이렇게 입력하고 텍스트를 이동시켜 줄 수 있고, 그리고 이번에는 세로쓰기를 하기 위해서 두 번째 Vertical Type tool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적당한 곳을 클릭하고 Nstart를 입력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세로쓰기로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개 모두 제거해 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는 가로쓰기를 좀 바꿔놓고 여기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New에서 텍스트를 해줍니다. 그러면 바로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데 Nstart is here. 다음 같은 텍스트가 입력됐고 텍스트 layer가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텍스트가 입력되고 나서 여기 보면 anchor point가 텍스트 앞쪽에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하게 되면 anchor point를 중심으로 해서 회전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Anchor point가 왜 텍스트 layer 앞쪽에 있냐? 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Paragraph에서 보면은 왼쪽 정렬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정렬하면 anchor point가 텍스트 layer의 중심에 위치하게 되고, 오른쪽 정렬을 선택하게 되면 텍스트 layer의 오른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물론 여기 정렬 방식을 바꿔주면 텍스트가 옮겨 다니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anchor point는 앞쪽, 중앙, 뒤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따라서 anchor point의 위치에 따라서 텍스트의 회전 기준점 또는 크기 조절의 기준점, 스케일의 기준점이 달라진다는 점을 꼭 명심해 두시기 바라고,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하고 나면은 캐릭터 패널하고 paragraph 패널이 활성화됩니다. 이렇게 활성화되는데 텍스트 색상을 좀 변경하고 싶다 그러면 fill과 strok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텍스트도 fill 색상 바꿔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빨간색 이렇게 해줍니다. 어떤 stroke 색상을 바꿔줄래 그러면 그 밑에 거 stroke를 클릭해 줍니다. Stroke 클릭해 준 다음에 다시 한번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stroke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근데 stroke 좀 크기를 좀 조절하고 싶다. 얘를 올려주면 이렇게 stroke 크기가 조절됩니다.
그리고 stroke 위로 가게 할지 순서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fill이 over로 위쪽으로 가게 할지, stroke 위 또는 fill이 위쪽으로 갈지 여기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디폴트 4를 해주고 나는 얘를 이 옆에 클릭해 줘 봅니다. 그러면 지금 stroke는 투명하게 처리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여기를 클릭해 갖고 노란색으로 해줄래? 이렇게 해줄 수 있고 다시 fill 색상을 바꿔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 클릭해 갖고 다시 한번 또 앞쪽으로 나오게, 앞뒤 이렇게 튀어나오게 서로 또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색상을 서로 순서를 바꾼 다음에 다시 한번 클릭하면 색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fill도 클릭해서 앞쪽으로 나오게 하고 다시 한번 클릭해서 색상 바꿔줄 수 있고, 그리고 이쪽에서는 폰트를 바꿔줄 수 있는 거고, 폰트가 많습니다. 뭐 샘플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 크기, 포인트 크기, 또 자간입니다. 자간이 아니고 위아래 줄간격. 여기에 땅땅 더블 클릭하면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에 엔터키를 눌러갖고 이렇게 줄을 바꿔줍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에 하면은 줄 간격을 여기를 모두 선택하고 이렇게 하면 줄 간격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auto를 해주겠습니다. auto를 해주고 여기 이제 자간격입니다. 얘들을 그냥 전체 선택한 상태에서 자간격을 이렇게 보겠습니다. 알파벳 하나하나에 대한 자간격이 이렇게 조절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평입니다. 세로로 길게, 얘는 가로로 길게 장평 조절할 때 사용하는 거고, 100 원래 디폴트 값으로 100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첨자 만들 때 여기 S자 이렇게 블럭 세우고 첨자 위로 또는 밑에 첨자, 위 첨자, 아래 첨자 만들 때 이렇게 한 다음에 글자 크기를 줄여주면 위 첨자 또는 아래 첨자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0을 해주고 다시 또 전체 선택한 상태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이탤릭체 만들어줄 때, 여기는 소문자도 다 대문자로 만들어줄 때, 위첨자, 아래첨자 만들어줄 때 쓰는 거고, 여기를 조금 얘는 없애주겠습니다. 얘는 없애주고 얘를 delete하고 다시 좀 써주겠습니다. 예, 클릭하고 텍스트 입력해주고 색상 얘 한번 클릭해서 앞으로 튀어나오게 하고 다시 한번 클릭해서 색상 이렇게 예, 이 정도 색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폰트를 이렇게 보면서 샘플 별로 보셨고 쭉 한번 보겠습니다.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타난데 더블 클릭하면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텍스트 레이어도 여기를 잠깐 살펴보면 transform 관련 속성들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텍스트 안에 보면 또 다양한 속성들인데 이 부분 앞으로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할 거고, 간단하게 텍스트를 이용해서 애니메이션 만들고 싶다. 텍스트를 이용해서 애니메이션 만들기 위해서 얘가 한 1초 정도에서는 위치가 여기 있게끔 포지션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opacity도 한번 100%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쯤에 와서는 어떻게 되냐, 얘가 위치가 이렇게 옮겨주겠습니다. Shift 키를 들어오서 그리고 opacity를 여기서는 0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텍스트가 나타납니다. 여기까지만 재생되도록 키보드에서 N키를 눌러줘갖고 work area를 여기서 끝나게 줍니다. 스페이스바 이런 식으로 하고, 또 얘가 여기 보면은 모션 블러 있습니다. 모션 블러 효과가 나타나도 여기 체크해줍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 해주면 이제 모션 블러 효과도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면 이렇게 텍스트가 흐릿하게 보이는 것을 모션 블러 때문에 만약 여기를 해제해주면 선명하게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좀 팽창한 듯한 느낌, 그냥 텍스트가 이동하는 느낌이라기보다도 좀 약간 팽창하는 그런 느낌을 좀 주고 싶다. 그러면 K키 눌러서 이쪽으로 오게 하고서 스케일을 여기서는 원래 상태인데 다시 처음 가서는 스케일에 0을 해주겠습니다. 그럼 키프레임 들어갔습니다. 스케일에도 스페이스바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조그만 상태에서 점점 커지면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존에 해왔던 transform 관련 애니메이션들을 텍스트 레이어에서도 구현할 수 있습니다.